혼자가 아니야. 친구들과 랜선으로 신나게 수다 떠는 시간. 이번 시간은 엄마 친구 수다 엄친수입니다. 우리 엄마 친구들 반갑습니다. 엄친수로 인사드리는 비커밍맘스쿨 이은영대표입니다. 엄친수는 엄마들의 외로움과 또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프렌드를 모시고 다양한 키워드로 수다를 떠보는 코너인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프렌드와 함께 할까요? 여러분 너무너무 기대되시죠? 여러분들의 특별한 친구가 되기 위해 찾아와 주신 오늘의 프렌드, 손민혜 프렌드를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손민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엄마 프렌드에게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 아들의 엄마이자 뮤지컬 작곡가로 활동하고 있는 손민혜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laughs> 네, 네, 네,
저야말로 너무 감사해요. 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어, 또, 어, 뮤지컬 작곡가라고 소개해 주셨는데 과연 어떤 작품들을 하셨는지 간단하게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 부탁드려요.
네. 네, 저는 주로 창작 뮤지컬 위주로 작품을 많이 했고요.
음.
지금 올린 작품으로는 뭐 슈샤인보이, 제비전, 별의 비밀, 라스트 찬스, 바보사랑 등을 올렸어요.
너는 알고 있니 별 질문을 던져봐도 답을 들을 수 없어. 너를 쫓아가면 답을 들을 수 있을까? 별을 따라 별을 따라.
네.
오, 네, 말만 들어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야기 진짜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엄마 친구 수다, 엄친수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수다 키워드는 바로 두 아들입니다. 저는 딸만 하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들 있는 집은 어떤지 엄청 궁금하거든요. 먼저 두 아들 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는 뭐 아들이 둘이라는 거는 뭐 엄청난 <laughs> 에너지를 갖고 있는 집이고요.
어.
여섯 살, 네 살이고요. 지금 한창 이제 손도 많이 가고 원래 에너지가 많았고 개구져서 사실 좀 엄마로서는 좀 체력적으로 너무 <laughs> 힘이 들기도 해요.
음. 음, 음. 네.
근데 지금 뭐 잘 잘하고 있고 그리고 하루에 좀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놀이터에서 이렇게 활동을 해줘야지 이제 조금 예, 하루가 편하게 지나갈 수 있는 <laughs> 예, 그 정도의 체력을 가진 아이들 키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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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네. 네, 아들 둘이 키우는 게 엄청 힘들다는 말을 저도 좀 주변을 통해 들었는데, 저, 저의 가나, 가장 친한 베스트 프렌드가 또 아들 둘 키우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유치원 하원 할 때는 또 그 아이들을 한 번 한 두 시간 정도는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뺑뺑 돌려야 놀이터도 갔다가 마트도 갔다가 이렇게 해서 들어온다고, 바로 집에 안 온다고 하던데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아, 그럼요. 집에 바로 들어오면 안 되고, 그 한, 한 두 시간 정도 놀이터에서 항상 필수 코스로 놀아주고, 예, 놀아주고 들어와야지, 예, 예.
어, 네. 코스코스로. 와, 진짜 상상이 안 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하면 집에 오기 바쁘거든요.
아, 집에서 뭐, 뭐 해요, 여자애들은?
<laughs> 어.
아니, 역할놀이하고, 네, 예, 놀, 저랑, 그리고 제가 일부러 그렇게 시키죠.
아, 역할놀이요. 네.
놀고 싶어 하지만 엄마는 집에서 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약간 좀 다른, 어, 코스가 있는 것 같아요.
에, 아, <laughs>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둘이 이렇게 잘 노나요? 싸우지 않고?
아, 싸우, 싸우죠. 싸우는 게 거의 칠십 퍼센트고요.
어, <laughs> 그래요?
<laughs> 예, 둘이 이제 삼십 퍼센트는 논다고 보시면 되고, 아직은 수준이 이제 둘째가 지금 세 돌이 안 됐거든요.
어, 음, 음. 아, 첫째랑.
그래서 수준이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예, 예, 여섯 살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많이 아직은 다투기도 하고, 예.
오. 아, 어. 그래도 이제 조금만 지나면 말 서로 막 통하고 게임 룰 같은 거 얘기하면서 이제는, 예.
예, 예. 아, 예, 그럼요. 이제 엄마가 혼내면 이제 갑자기 둘이 의기투합 해가지고 이제 우리 이거 해볼까?
아,
저거 해볼까? 예, 그때서야 이제, 예, 조금 놀더라고요.
어, 오히려. 어, 어, 애들이 또 그렇게 노는군요.
예, 예, 아직은.
진짜 딸 하나 가진 엄마랑 둘 엄마의 일상이 이렇게 좀 다르다는 걸 좀 느끼는데요.
네.
혹시 또 엄마의 일상이 좀 뭐가 또 다른지 궁금해요.
음, 저는 이제 우선 치마 입을 일이 사실 애들하고 놀다 보면 평일에는 입을 일이 없어요.
엄마는 또 개인적으로. 예.
왜냐하면 애들이 또 이렇게 뛰다가 넘어질까 다칠까 그러면 제가 이제 빨리 뛰어가야 되잖아요.
아, 음. 아,
그때 굉장히 치마가 <laughs> 어, 걸림돌이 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평상시에 안 입다가 이제 제가 어디 이제 외출할 때 한 번씩 입으면 이렇게, 이렇게 엄마가 예쁘다기보다 낯설어 하는 거 있죠.
네네. 음.
남자애들이.
아, 치마 입은 엄마를 보고?
어, 예, 예, 엄마 무슨 일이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어, 그렇구나.
왜 이런 걸 입었지? 그런, 예, 예.
아, 오늘도 보니까 운동화를 신고 벌써 작전이 다 아이 두 아이 여기 오시려고 이미 준비를 다 하고 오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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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운동화 신고 다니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지금은.
아, 그렇구나.
예, 네.
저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딸이다 보니까 저희는 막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선 옷을 다 골라놓고 액세서리, 뭐 신발까지 다 세트로 엄마도 똑같이 그렇게 하고 나가는데 준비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음, 아, 예, 예. 아, 어.
근데 확실히 또 아들 있는 엄마는 또 그렇게 바뀌는군요.
예, 예, 예. 저는 막 양발도 그 앞에서 신겨요.
응,
막 암- 양발도 안 신고 나간다는 애를 막 빨리 나가겠다고 한 애를 양발 신기고 옷 입혀가지고 그 앞에서.
응, 응.
그러니까 그런 거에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아요.
어,
저희 애들은. <laughs> 성향일 수도 있고요.
진짜 어, 어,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참 아들 키우는 맛이 또 저는 또 저는 또 상상이 좀 안 되지만 전 또 재밌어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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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렇게 딸 가진 엄마와 또 아들 가진 엄마의 일상이 다른데 여러분들도 좀 공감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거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두 아이를 둔 엄마로서 가장 뿌듯했던 또 벅찼던 순간이 있었다면 언제였을지 혹시 생각나는 에피소드 있을까요?
어, 사실 수없이 많긴 한데, 최근에 자- 가장 최근에 기억나는 거는 저희 첫째가 아직 한글을 모르거든요.
음, 네.
근데 어느 날 저한테 쪽지를 가지고 오더라고.
음,
그래서 엄마, 나 어린이집 가면 이거 읽어봐 하면서 주는데, 뭐 저는 이제 그림을 그려서 선물을 해줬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거기에 삐뚤삐뚤한 글씨로 엄마 사랑해요.
음, 음, 네. 음. 음.
이렇게 써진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너무 깜짝 놀라고 너 써졌나?
어, 어떻게 썼지?
이래서 이제 하원하고 와서 물어봤더니 친구가 그거를 쪽지를 쓰는 걸 보고 자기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따라서 예, 따라서 쓴 거예요.
어. 음. 옆에서 어, 감동이다.
글씨도 모르는 애가. 어 그래서 그때 좀 울컥하면서 그 어, 예, 예, 힘든 것들이 다 사라지더라고요.
어, 음. 그쵸.
그때 그 순간이.
어, 그 엄마를 위해서 그거를 또 준비해서 살짝 뒀다는 게,
예. 예, 음, 예, 그리고 뭐 꽃도 그리고 뭐 옆에 하트도 그리고 그래서 아, 너무 사랑스럽다.
어,
예, 그래서 막 예, 예.
그러니까 다 그 맛에 어, 전날 밤에 있었던 일은 다 잊어버리고 어, 네.
<laughs> 지킬 앤 하이드인데 집에서는 완전히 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좀 공감되는 게 어린이집에서 저는 또 워킹맘으로 저도 있다 보니까 어린이집에 있는 시간이 오래 있을 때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꼭 그 시간에 엄마를 위한 선물을 주- 주겠다고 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 왜 만들기 많이 하잖아요.
네. 어. 예, 예, 예.
그럼 꼭 엄마 선물을 엄마만 써가지고 온다든지 저도 글씨를 아직 잘 못 쓰는데 그림 막 엄마 그림 얼굴 그려서 오고 그럴 때 진짜 감동되더라고요.
어. 예. 네. 예. 아니, 그 나이 때는 애들이 세상의 전부가 약간 엄마인가 봐요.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엄마라는 존재가 그 가슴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엄마로 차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그 순간이 얼마나 길까요?
음. 아, 그니까. 제가 듣기로는 어, 어, 이제 좀 선배 엄마들이 그런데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간다고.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엄마 엄마 부르는 게 어, 지금 좀 <laughs> 여섯 살이니까 둘 다, 네, 첫애가 여섯 살이라, 네네, 아, 좀 공감이 되네요.
예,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겠네요. <laughs> 예, 예, 그래야 되겠네요. 네.
그럼 반대로 좀 속상한 일이라든지 생길 수 있는데, 아이 키우면서 혹시 그런 적 있으세요?
음, 속상할 때는 사실 애들이 아플 때인 것 같아요.
음, 음,
뭐, 개구져도 괜찮다.
맞아. 음, 음, 음,
뭐, 그때그때 이제 화는 나지만 아픈 거는 사실 어떻게 대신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희 첫째가 이제 아기 때 갑자기 이렇게 눈이 몰리더라고요.
맞아. 음.
이 티비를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웬일이지 하고 이제 병원을 데려갔더니 그 원시가 굉장히 심해가지고 안경을 빨리 써야 된다 이렇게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때가 십팔 개월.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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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가 몇 살이었어요, 애가? 십팔 개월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십팔 개월이니까 완전 애기죠.
와,
근데 안경을 써야 된다 그래서 이제 안경을 맞추는 그날 그리고 이제 쓴 그날 제가 엄청 울었어요.
그러니까. 응, 응, 응.
진짜 펑펑 울었어요.
음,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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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보는 앞에서는 못 울었지만, 예, 근데 너무 진짜 너무 속상하고, 예,
음, 음, 그치. 음. 듣는데 저도 너무 속상한 게 저도 아이가 이제 눈이 살- 살짝 몰린다고 하셨잖아요. 티비 볼 때.
예, 예, 예.
근데 저희 아이는 눈이 이게 한쪽은 여기 있고 한쪽은 여기 있고. 그러니까 눈이 몰리는 게 아니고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있는 눈을 갖고 있어서 저도 약간 대학병원에 걱정이 돼가지고 소아과에 물어봤더니 소아과 선생님도 그러면 진단서 줄 테니까 대학병원 가봐라 이러시니까 더 걱정되는 거예요.
음, 예, 예, 네네. 네. 맞아요.
소아과 선생님이 괜찮아요.
<laughs> 그쵸.
뭐 이런 애들 많아요.
어, 어, 어.
이러다 좋아져 이러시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저도 검사까지 다 받고 나중에는 그래도 이게 돌아올 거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 시기를 이렇게 넘으면서도 이렇게 속상한 적이 있었는데 되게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예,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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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실 엄마들은 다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 아이가 아프면 어떻게 해줄 수 없고 또 큰, 크게 아프다고 생각하고 이게 뭐 빨리 좋아지는 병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 예, 그, 멘탈을 부여잡는 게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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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근데 아이한테는 어떻게 얘기해 주셨어요? 응.
애한테는 이제 아, 너 진짜 뽀로로 같다.
응. 너무 어린 나이에. 아, 뽀로로.
어, 뽀로로. <laughs> 예, 뽀로로, 뽀로로 같다.
아, 뽀로로. 그 주황색 안경 끼고 있잖아.
예, 그래서 막 사진 찍어주면서 아, 너 진짜 멋있다.
뽀로로가. 응.
너 뽀로로라 더 잘 보이겠다.
응. 응.
막 그러면서 애가 약간 좋아가지고 처음에는.
오.
그리고 사실 애가 잘 보이니까 잘 쓰더라고요.
아. 응. 응. 아, 또 생각보다 잘 쓰고.
생각보다. 예, 의외로 잘 써서 지금까지 지금 여섯 살인데 잘 쓰고 있어요.
응. 어, 다행이다.
교정하고 있어요. 네.
어, 엄마가 되게 긍정적으로 그래도 얘기를 해주셔서 아이 스스로도 그거를 잘 이렇게 딛고, 아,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네요.
예, 예, 네. 예, 네네, 맞아요.
네네.
네.
원래 근데 크면서 진짜 아프면서 큰단 말 있잖아요. 애들 진짜 서로 작지만 크고 작은 그런 게 있는데, 어, 정말 첫째 잘 케어해주셔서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지금도 덜컹해요. 뭐 아프다고 하면.
아, 어, 그치. 나도 그래. 기침만 나와도.
<laughs> 예, 기침만, 어, 얘 뭐야, 또.
<laughs> 그러니까 맞아.
아유, 진짜.
다 엄마들로서 똑같은 고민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어, 다른 프렌드와 이렇게 오시면은 이렇게 한번 꼭 여쭤보는 게 있거든요. 일하는 엄마로서 살아가면서 좀 체득한 나만의 육아 팁이 있나 이런 것들 좀 물어보는데, 네, 음,
음. 예, 저는 이제 사실 프리랜서고 직장인이 아니어서 주어진 시간에 딱 일을, 이 회사를 딱 나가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뭐 시간을 만들어서 딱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이제 아홉 시에 등원을 해서 네 시에 하원할 때까지 아무 일도 안 하고 제 일만 해요.
그쵸. 음, 음. 아, 그 시간에 집안일 가사 안 하시고, 오, 그 맞아.
예, 집안일 안 해요. 예, 왜냐하면 집안일을 하다 보면 이게 끝도 없어요. <laughs> 집안일이.
한두 시간 금방 가잖아요.
그래서 예, 한두 시간 금방 가면 또 점심 먹어야 되고, 예, 점심 먹고, 점심 먹고 또 치우면 한 시 되고, 그러면 애들 올 시간 되고, 그러면 하루가 다 가는 거예요.
응, 그치. 점심도 치워야 돼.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애들 등원하는 동시에 저도 같이 등원한다고 생각하고, 예, 예.
음. 아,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애들이 이제 왔을 때 집안일도 하고, 뭐 애들 육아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사실 시간 분배를 많이 하는 편이고, 거기서 또 모자란 시간은 좀 애들 재우고 또, 예, 한두 시간이라도 또 하고 자려고 노력하는데, 항상 시간 싸움인 것 같아요.
음. 오, 맞아. 아, 음, 음.
예, 예.
맞아요.
시간이 없어요.
일하는 엄마는 진짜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저도 약간 비슷한 게 저는 조금 일찍 일어나요. 그러니까 아이 잘 때 아이가 보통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반 사이 자거든요.
음,
그럼 그때 같이 누워요.
네.
그리고 나서 저도 우선은 자요.
음,
자고 이제 뭐 진짜 바쁜 일이 있다. 그럼 다섯 시, 여섯 시 이렇게 일어나서 그냥 저는 아침 시간 활용하는데 이렇게 저도 그냥 어린이집 보내면 바로 그냥 집안일 하지 말고 <laughs> 그- 그것도 좋은 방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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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집안일은 아이들과.
예. 아, 함께.
예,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네네. 그치, 잘하죠.
청소하자 그러면.
아, 근데 아들, 아이들도 잘하는구나.
예. 아, 그러니까 그거를 시합을 시켜야죠.
저는, 네, 네.
이제 <laughs> 둘이 둘이 있으니까 시합을 시켜요.
와, 어, 누가 빨래 빨리 개나?
여기 누가 어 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정리정돈을 잘하나.
어, 정리정돈?
항상 뭔가 예, 뭔가 이벤트를 줘야지 애들은 움직이잖아요.
와, 엄마 역시. 음, 그렇구나.
그래서 그것도 사실 힘든데 그렇게 하려고 노력, 예, 노력하고 있어요.
네, 엄마의 엄청난 아이디어를 쥐어짜가지고 어떻게든 움직이게끔 만드시고 계시네요.
<laughs> 예.
역시 다릅니다.
네.
네, 어, 저도 이제 치열하게 이 시간 관리를 또 하시면서 이렇게 워킹맘의 이야기를, 어, 넘어왔는데요. 우리 손민혜 프렌드와 함께할 두 번째 수다 키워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일하는 엄마입니다. 어, 저희 둘 다 일하는 엄마잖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뮤지컬 작곡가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뮤지컬 작곡가만 하시는 게 아니고요.
네.
다른 활동도 하신다고 들었어요. 혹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지.
네. 예, 저는 지금 이제 대학에서 지금 학생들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예, 싱어송라이터라 그래서 이제 노래도 하고, 이제 가사도 쓰고 작곡도 하는 친구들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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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네. 오.
이제 약간 다재다능한 친구들이 모인 곳이죠.
우와.
거기서 이제 어, 아이들 가르치고 있고, 또 제가 그거 하기 전에 또 조금 배움에 대한 항상 열망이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아, 박사 과정을 좀 하면서 공부를 좀 더 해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뉴미디어학과라고, 예, 거기서 지금 공부를 좀 더, 예, 예, 좀 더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음. 음. 박사과정 하고 계세요?
네.
와, 몸이 열 개여도 모자랄 것 같은데 육아하면서 강, 아이를 가르치시는, 학생 가르치시는 어, 활동하시면서 본인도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와, 이렇게 하나씩 그럼 <laughs> 이야기를 풀어봐 보고 싶은데요. 먼저 음악부터 한번 시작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네, 예.
너무너무 저 진짜 궁금한데요. 네, 음악은 어떻게 시작되셨는지 그 스토리가 궁금해요.
아, 저는 일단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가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음악을 접할 수 있는 환경이 항상 돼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필수 코스죠.
아, 반주.
많이 <laughs> 하죠.
그쵸.
본인이 노래를 해요, 그 자리에서. 그리고 예, 나이가 들어도 뭐 지금 아직 젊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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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죽기 전에 <laughs> 애를 애를
젊죠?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saying.
업고 증명사진을 찍으러.
You don't know, you don't care. All you know is, honey, that you're faking. You don't.